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네, 야심한 새벽에 급하게 켰는데 들어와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오늘 좀 빡세게 레벨업을 쳤어요. 제가 지금 남은 게 너무 많거든요. 90도 찍어서 메투스도 질러야 되고 아데스도 해야 되고, 뭐 이제 보마 리플에 전에 130은 어떻게 찍어놔야 뭐 스킬이라도 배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본캐도 또 레벨 빨리빨리 밀어놔야 되고, 사실 하루가 <laughs> 은근히 바빠요. 밥 먹고 메이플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영상 찍고 뭐 영상 짜고, 예, 메이플밖에 거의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게 하루가 바쁘네요. 하다 보니까. 오늘 준비해 온 거 한번 쫙 보여드리고 설명드리고 바로 렙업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부러 레벨 맞춰왔어요. 자, 80렙 찍어왔죠. 79렙 99.95% 찍어왔는데, 일단은 보험용이랄까요? 있긴 합니다. 10퍼 3작 윙부츠가 있긴 해요. 10퍼 3작 윙부츠가 있긴 한데, 그러면은 그냥 윙부츠 이거 10퍼 3작도 겁나 좋은 건데 쓰면 되지. 맞긴 한데, 뭐 RPG 게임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spec up을 좀 하고 싶어서 좀 신나서 준비를 해왔고요. 일단은 오늘 뭐 원래 지금 쓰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10퍼 4작 아이젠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메소로 3억 정도였던 것 같아요. 3억 정도. 가격은 그러면은 뭐 메이플 포인트 캐시 충전, 넥슨 캐시 충전에 한 90만원 정도 충전하면 되는데, 제가 지금 그 6만원짜리 그 저기 뭐죠 이름? 그 쓰레빠? 그 구멍 송송 난 거? 그거하고 10만원짜리 신발 지금 2년 신고 있는데, 2년 넘었구나. 2년 2개월. 예, 뭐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어쩌다 보니. 예, 그래서 오늘 이 친구가 이제 지금 12짜리 쓰고 있고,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게 14잖아요. 덱스 스탯을 보는 거거든요. 공수 직업이라서. 근데 일단 서버에서 제일 좋은 아이템이 지금 10퍼 5작 아이젠입니다. 그린의 아이젠 10퍼 5작급 서버에 한 개 있는데 덱스가 15예요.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궁수 랭킹 1등분 거 들어가 봤죠. 뭐 스탯 13 이런 거 쓰고 계시고, 레인저 1등분도 14 이런 거 쓰고 계신데, 오늘 목표 16입니다. 근데 아니 대머리년아 또 왜 궁수에다가 돈 버리는 방송하냐, 또 실패하냐. 오늘 진짜 붙을 거임. 걱정하지 마삼. 오늘 일부러 이 상급 그린 윙부츠만 모아왔고요. 10% 3개 들어가면 목표 달성이고요. 거기에 60% 한 장 남은 걸 붙으면 이제 네, 진짜 만족할 것 같고요. 네, 일단은 <laughs> 도전하려고 윙부츠 진짜 많이 준비해왔고, 오늘도 많이 준비하느라 시간 좀 많이 썼고, 자, 그래서 오늘 모아놓은 거 색깔별로 때깔별로 이쁘게 좀 정리 좀 해봤거든요. 오늘 한번 시원하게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전부 상급이고요. 80제 거 상급만 모으느라고 좀 시간 참 많이 걸렸는데 오늘 좀 잘 떴으면 좋겠네요. 하루 종일 leveling만 쳤는데 아하, 잘 되길 좀 바라보겠습니다. 사실 다크 같은 거에 붙어주면 더 좋긴 한데 힘에 붙어도 사실상 똑같이 사용은 가능해서 가봅시다. 레벨업부터 합시다. 오늘 목표 10퍼 3작에 16 스탯 목표입니다. 오늘은.
자, 레벨업을 했고요. 80레벨. 스킬은 일단 레인 선마틀이어서 레인 그냥 찍도록 하겠습니다. 마을기한을 쓰고. 벌써 머리통이 뜨거워지는 대머리는 개추? 저요? 내가 벌써요? 왜요? 왜? 뭔 소리야. 네, 오늘 새벽에 급하게 켰는데 이게 막 살짝 스포 보러 <laughs> 오신 분들 감사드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스탯 6입니다. 합 스탯 6 윙부츠고요. 10퍼 3작을 붙이면 15로 10퍼 5작 아이젠과 동급이고요. 서버에 없어요. 그보다 좋은 거 지금 없어서 일단 오늘 목표 뭐 16, 17 목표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초벌부터 잘 됐으면 좋겠네요. 초벌 실패하면 무조건 버리는 겁니다. 이거 그래야 돼요. 슛! 오케이, 오케이. 아, 뭐 늘 아시죠? 예, 긴장 하덜덜 맙시다. 초벌 몇 개죠? 초벌작이 한 진짜 그냥 진짜 욕심 안 바래고 8개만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슛! 8개만. 8개. 욕심 아니잖아. 8개. 합리적이잖아. 휘로록. 8개만. 흡! 19연속 실패. 좋습니다. 좋습니다. 초록색 슛! 초록색 좀 못생기긴 했다 근데. 에이 슛! 에이 초록색 이거 안 이쁘네. 안 이뻐. 님들 그죠? 에이 실패하길 잘했다 이거. 자세히 보니까 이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자세히 보니까 이쁜 것 같은데요? 레고야 너가 간절하지 않아서 그렇다니까. 뭔 씨. <laughs> 간절하면 어떻게 담아야 돼? <laughs> 진짜 모름. 흡! 편집돼서 올라오는 거랑은 다를 게 없네. 뭐가요? 오늘 그냥 걔 레전드 롤링 썬더 지작 울트라 붙을 건데. 뭔 소리람? 흡! 오케이. 자, 몇 개 썼죠? 38개? 38개?
10분 안에 방종하려고?
10분 안에 방종이요? 뭔 소리예요? 오늘도 망한다는 거냐? What? 붙지 뭘 안 붙어. 77.
윙부츠 퍼퍼퍼퍼퍼퍼펑펑펑퍼퍼 퍼퍼퍼펑펑 퍼퍼퍼퍼펑퍼퍼퍼 어퍼퍼펑 퍼퍼퍼퍼펑펑 퍼퍼퍼퍼퍼 응퍼 어펑 퍼펑 어퍼펑 퍼퍼퍼 퍼퍼퍼퍼 퍼퍼펑퍼 퍼퍼퍼 푸퍼펑펑펑펑.
아, 또 지랄이네. 그만, 그만, 그만. 자, 돈 내고 욕먹는 새끼들 심리 뭔지 모르겠네. 진짜 뒤질래? 합스탯 7 이상입니다. 1, 2. 이거 좀 실패가 좀 과도하지 않아? 반등. 진짜 찐찐막? 슛!
아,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아, 이거 또 얼마나 좋은 게 뜨려고 또 그래. 아, 벌써 붙어주면 어떡해. 아, 이거 진짜. 또 붙어! 1, 2, 3! 붙었다. 오케이. 야, 1트는 건졌어. 야, 한 잔에 1트는 건졌어요. 1트 가능해요. 붙으면은 몇이에요? 10퍼 5작 아이젠이랑 동급이잖아. 아, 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실패해라, 레고야. 아, 진짜, 진짜. 나 오늘 좀 간절하다. 붙어줘야 돼요. 알죠? 파란 게 좀 이쁜데? 아, 난 처음부터 파란 거에 붙길 좀 바라긴 했어요. 나랑 같은 생각한 사람. 슛! 아예 파란 거에 붙길 처음부터 바라긴 했어. 레고야 신점 또 서킷 브레이커 걸렸누. 아, 너 씨바 얘기하지 마라. 진짜 뒤져. 아, 네, 애완코인. 아, 씨. 아, 오늘은 요즘에는 하는 족족 망하네? 어? 아니, 왜 내 자산. <laughs> 씨발. 아, 나 이 얘기 안 하고 갈라 그랬는데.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저 사람이 얘기 꺼내는 바람에 생각나버렸네, 이거. 아, 아니 이거. 아니, 나. <laughs> 아니, 이거. 아, 어떻게, 아니, 야, 이거 이러다가 이거 거래량이랑 이거 음봉이랑 만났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 아, 이거 되는 일이 없을까나? 한 잔에. 붙겠지. 슛! <laughs> 하나, 씨. 진짜. 빨간 거 보니까 잘 오르고 있는 불장 맞죠? 내 대가리 불장, 이 새끼야. 어? 대가리 불장. 지금 대가리 뜨겁죠? 아, 진짜, 어? 시원한 거 한번 가자잉. 좋게 가자. 아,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몇 장 붙은 거야? 70장 중에 몇 개 붙은 거야?
레고야 이번에는 꼭 만들자.
70장 중에 4성공이에요, 설마?
정답입니다.
아, 거짓말 하지 마, 진짜로.
좀 붙어라.
얼마나 좋은 게 뜨려고 요즘 이렇게 액땜이 심하지? 10호 4작 뜨는 거 아니야, 근데? 하, 진짜 이거 액땜 너무 심하네? 솔직히 말하면 초벌이 지금 저희가 몇 개가 된 거죠? 4개 성공했나요? 진짜 개같이 안 붙긴 했어요. 5분 후에 망한 다음에 방종 예정. 아, 뭔 소리요? 스포 금지요? 블루? 일단 3장 박아볼게요. 아니다, 이거 2장 받고 봐야 되는구나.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거 가야 돼. 보면서 가야 되네. 김연아 트리플 슛! 초비오네! 페이커 아지르!
오케이! <laughs> 개좆됐네? 개좆됐어. 어? 아, 솔직히 말하면은 평균, 아니 그 기대값 좀 살짝 고민해보고 저기 찾아보고 왔는데 기대값 질렀어요. <laughs> 좆됐다고 볼 수 있다잉? 세 장 갑니다. 1, 2, 3.
개어모됐네 진짜.
야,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버그 아니야? 아, 이거 안 보고 3개 밀어야겠는데요, 이거는. 근데 스택 존나 들어가서 뜰 때 된 것 같기도 함. 근거는 없음. <laughs> 근거는 없음. 아, 잊고 싶은데? 망각의 길로 갈게요. 존망한 거 잊어버리고 새 마음 새 뜻으로 가자고잉. 3장 바꿔보겠습니다. 어차피 안 될 겁니다. 60% 한 장 지르고 10% 가자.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10% 3작 써야 돼요. 60% 지를 거면 이미 14가 있어서 이게 더 좋아요. 그래서 60% 지르는 거는, 먼저 지르는 건 좀 의미가 없어요. 봉준호 기생충! 어제 다시 봤는데 재밌더라. 장미단 금메달! 페이커 야스오! 야, 잠깐만. 야, 스포된 거 아니야? 붙은 거 아니에요, 방금? 야, 1이 아니었던 거 같은데? 2 아니면 3 아니었어요? 꺾여있지 않았어? 어때요? 까요? 슛! 아, 아니야. 아, 이거 붙으면 되잖아요. 붙으면 10% 5작 아이젠, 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
가능하잖아. 감사합니다. 덕분에 그래도 서버급 하나 챙겨갑니다. 감사합니다. 슛!
오늘 진짜 너무 심한데요.
아, 나는 근데 나 초록 색깔은 별로던데. 아, 그래도 그냥 너무 옵션이 좋으니까 그냥 쓸까요? 어. <laughs> 야, 나만 결과를 알 것 같냐? <laughs> 야, 이거 아니, 처 망했는데 괜히 이거 내리니까 <laughs> 연기 그래도 한마디라도 해주려고 오! 오! 하면서 점프 띄워주는데 이게 씨발 붙었을 리가 없잖아. 슛! 아, 족같노. 아, <laughs> 진짜 너무. 아, 근데 진짜 요즘 되는 게 너무 없다. 근데 너무 심하게 뭐가 안 되긴 한다, 그죠? 아, 이거 옷이라도 좀 평균에게 살짝만 노려볼까요? 네! 아, 에피타이저 맛있게 <laughs> 쳐먹었습니다. 네, 신발 100개 네, 한 잔에 시원하게 <laughs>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말아먹지? 시원하게 말아먹고 전신 한번 오늘 작을 해볼 건데, 목표는 제가 지금 25 가운이잖아요. 근데 사실 공수는 여기 밑에 있는 이속 옵션, 명중 옵션 다 필요 없거든요. 왜냐면 명중은 어차피 차고 넘치고 이속은 thrust라는 스킬이 있어요, 공수한테. 레벨이 올라가면 어차피 이속 20인가? 30인가까지 보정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이속은 사실상 풀이속이 무조건 채워지는 상황이라 10%보다는 스탯만 올리면 되거든. 지금 보면 전부 1쌍만 준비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9, 합stat 9짜리잖아요.
이거를 이제 앞자리 3을 만들어야겠죠? 10% 6작 가운급보다 좋은 거 혹은 동등한 거 만들려면 대충 계산을 해볼까? 여기다가 이게 지금 9죠? 10호가 2개 발리면 19고요. 그리고 19에 up 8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10호가 2장 결국엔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네요. 초벌부터 가볼까요? 자, 초벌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프리스는 한 장씩만 가겠습니다.
전신작도 퍼퍼펑퍼 퍼퍼펑펑펑펑퍼 퍼펑퍼펑펑 이응 퍼퍼퍼퍼펑.
아, 너 진짜 돈 쓰고 욕먹지 마라 진짜로. 초벌 갈게요. 슛. 아, 저 새끼 때문에 부정 타는 것 같네. 뒤질래? 아, 뭔 스포예요 스포는. 조용 안 하나. 슛. 아, 메이플 재미없어. 슛. 아, 나 빨간 거 싫었어. 아, 맘에 안 들어. 까만 게 좋더라. One, two. 아, 뭐 족버그 걸렸나 오늘 진짜? 훅. 슛, 슛. 근데 이러다가 하나에 다 붙는 게 차라리 낫긴 한데요. 아, 근데 너무 심하게 실패했네 이거. One, two. 지금 35연속, 아니 잠깐만, 그 전에까지 실패한 거 하면 몇 개 실패한 거지? 한 50연속 정도 실패하지 않았나? 어! 야, 씨발! 야! 야! 야!
진짜 미신 안 믿는데 게임 껐다 키면 안 됨?
아, 씨발! 야, 진짜 메이플 존나 재밌네. 아, 뭐지? 씨부레 존나 재밌네. 아, 레전드 레전드. 이거 잠깐만, 60%가 다 붙으면 16이야? 궁수는 점프, 그 명중 이속이 필요가 없거든요? 없는 옵션이야. 스탯만 올라가면 되는데 현실적으로 일상에 10% 2연작이 붙었다. 60%가 8개면은 뭐 다 붙을 리는 없겠지만 다 붙으면은 16, 35가 가능하네? 게이도 아니고 10% 더 가라고? <laughs> 뒤질래? 아니 너는 내가 실패해가지고 막 엉엉 우는 것만 재밌지?
10% 좀 짜친다고 생각하면 대충 크크 일단 나.
일단 나머지 좀 초벌 좀 박아보고 생각 좀 해볼까요? 아, 저 형 말 들을걸 씨발. 아, 1000분의 1이었네. 아, 진짜 대협, 아, 대협 못 알아봤어요. 진짜 이거 어떡해. 아, 이거 대협 못 알아봤네 이걸. 아, 진짜 대협 진짜 죄송합니다. 씨발. 아, 이 못난, 아, 진짜 60%작 한다고? 진짜 개이네. 진짜 싸물어라니 진짜.
오케이. 얘는 60%작 할게요. 요거 10% 밀어보겠습니다. 이거 보고서 5장? 5장 밀어보자. 그래. 5장 밀어볼게요. 너는 100%나 질러라. 크크크. 뭐요? 100% 지르라고요? 뭔 개소리지? 싸대기 맞고 싶나? 5장 밀어보겠습니다. 이러다가 5장 밀었는데 10% 6장 붙어버리면 어떡함? 진짜요? 그러게요? 그럼 어쩌지? 어떻게 그러면? 너무 많이 붙으면 어떡하지? 6장? 드르륵 간다. 나 진짜 안 멈춘다. 진짜 안 멈춘다. 멈추면은 욕해. 6장 밀게요. 잠만. 이거 19. 아, 전민이 없나? 아, 있어. 그렇지. 그렇지. 21 역칠. 5장만 붙으면 엔드네. 아, 이거 잠깐만, 어차피 점프 펫장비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아, 딱 알았네. 아, 나 이거 재물 어디다 박아야 되는지 알아버렸잖아, 이거. 아, 2연 실패 한 번 안 나와주나? 2연 실패? 펫점프는 뭐 얼마 하지도 않는 주문서라서 던져도 되긴 하는데, 아, 2연 실패 한번 박아보려 했는데 2연 실패가 사실 잘 안 나오긴 해요. 16%인가 밖에 안 돼서. 뭐 재물 그딴 거 없다고 뭐라 하시면 뭐 할 말은 없긴 한데, 맞아요. 맞는데 또 괜히 기분이라는 게 또 있더라고. 살짝만 웅장하게. 펑! 펑! 실패? 실패! 아! Good! <laughs> 괜히 기분이 이상한, 그러니까 이게 참 묘하다니까. 이게 괜히, 괜히 그렇다니까? 이게 안 되는데. 뭐 맨날 나만 망했으면 좋겠다는 거냐? 왜 그래? 왜 자꾸 뭐라 해? 전민 내 6장 더 밀어야 되는데, 이거 밀다가 진짜 망할 각 나오면 10퍼작으로 도는 거고. 전민 6개 사야겠네. 전민 6개 사봐야겠다. 일단 가지고 있는 거 마무리를 좀 해볼까요? 패점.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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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붓! 씨, 야, 오늘 뭔가 되도 않는 재물컨이 너무 맛있게 들어가는데? 제발 실패해라. 아, 에반데. 그렇게 실패하길 바래요? 씨. 펫점프 재물 은근 뭔가 맛있네. 하나 실패하고 가볼까, 이번엔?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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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아! 아, 씨발. 아, 대가리 뜨거워지네, 이거. 아, 잠깐만. 25 stat up 4. 3장 붙어야 되는데, 이러면. 실패, 실패. 성공! 그렇지. 27 up 3? 2장, 일단 그냥 확률대로 2장만 붙으면 엔딩, 그냥 완전 엔딩 낼 수 있거든요. 33만 붙어도 그냥 저라고 쓰지. 100% 질러서 그냥 써라. 야, 게임? 게임? 아, 좋됐다. 붓! 아씨, 고민돼. 아, 30이 잘 팔리는데. 아, 진짜 좆됐네. 여기다 100% 지르면 유튜브 접으라고 존나 욕 존나 먹을 것 같은데? 아, 100%면 30이긴 한데 10% 박아라는 뭔, 야, 34랑 31이랑 그렇게 다이나믹하게 차이 안 나.
게이 할걸 게이 할.
30, 앞자리 3인 게 중요해.
슈테라 레고게이야.
100%로 가야지. <laughs> 아, 100%는 진짜 양심껏 못 지르겠고. 붓! <laughs> 네, 이렇게 상급에, 네, 상급 프리스 31로 엔딩 일단 냈고요.
퍼하면 불득출.
아, 진짜 존나 다행이네. 와, 씨. 존나 다행이네. 오, 유후. 야, 씨발. 야, 어떡해. 야, 씨. 야, 잠깐만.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네요. 31 프리스 매물이 좀 있나요? 가격 제일 높은 순. 가격 DM 주세요. 덱스 30, 합stat 30 프리스. 전체 매물 1위. 가격 DM 주세요. 아, 나 DM 보내기 싫은데? 왜냐면 난 31이거든. <laughs> 재밌네. 아, 씨. 사냥 좀 할까요? <clears throat> 사냥 좀 해볼까? <clears throat>